세상은 언제나 맑고 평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때론 거센 바람이 불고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배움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한얼은 우리에게 기회의 땅이 되어 한얼에서의 꿈은 더 큰 가능성으로 펼쳐집니다. 한효섭 설립자의 나눔과 봉사 정신은 오랜 세월 이어져 오늘의 한얼고등학교가 되었습니다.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세상을 밝히고 배움과 실천이 미래를 여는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도전과 성장의 가치를 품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인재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한얼이라는 이름은 희망이 되고 가능성이 됩니다.
아니길 바랬었어. 꿈이길 기도했지. 너 없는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건 내게는 너무 힘겨운 걸. 조국을 사랑했던 너무도 의로웠던 당신 얼굴 생각나 자꾸 눈물이 흘러. 당신이 보고 싶어. 고마워, 넌 우리를 지켜줬어. 미안해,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 나라 지키고 간 너, 나는 자랑스러워. 부디 하늘서 행복하길 바래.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지만 목숨을 바쳐 지키려고 했지만 아내 얼마나 내가 미안했는 줄 아니. 그래도 다시 돌아가도 싸울 거야. 행복하길 바래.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06주년 3.1절 기념일입니다. 3.1운동은 한국 한민족의 정통성과 자주국임을 세계 만방에 알렸던 세계 최대의 규모인 민간 주권 운동입니다. 이 3.1운동의 정신을 계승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자주 독립국이며 세계를 선도하는 훌륭한 정신과 그 얼을 되새기기 위해서 우리 학교 입학식은 3월 1일로 정하였습니다. 신입생 여러분, 하늘 가족이 되어서 여러분의 꿈과 이상을 하늘에서 마음껏 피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 2024년 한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보시고 우리도 빛나는 2025년 같이 만들어봐요.
특별한 기쁨이 있는 날, 특기데이!
학교가 오고 싶은 이유?
언제나 학생 편이신 것 같아요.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깜짝 이벤트?
사랑합니다.
정말 아름답고 연예인 같으세요. 최고!
마음이 따뜻해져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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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고 싶어요.
한얼 정신과 나의 뜻을 가장 잘 아는 가장 자랑스러운 나의 제자입니다.
목요일이 생각나요. 맞아.
목요일 하면 생각나는 사람? 네, 바로 한얼교육재단의 이사장 조서목 박사입니다. 하지만 신입생 여러분의 선배님들에게는 이사장보단 맘이라는 단어로 더 많이 불려집니다. 우리 학교의 마미는 매주 목요일 아침 일찍 교문에 서서 학생들을 맞이합니다. 사랑한다, 힘내라, 포옹까지. 아, 마미는 학생들을 별이라고 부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별. 마미는 쉬는 시간에 별들을 반갑게 맞이하여 달콤한 간식도 주고 별들과 함께 많은 나눔과 봉사를 하시기도 합니다. 또 마미는 매달 생일인 친구와 교직원을 챙겨주는 정말 말 그대로 엄마입니다. 현재 한얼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자 스승인 한효섭 박사의 한얼의 뜻을 이어가고 별들의 행복한 고등학교 생활을 위해 고민하시고 그것을 꼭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자랑스러운 신입생 여러분도 이제 곧 매주 목요일이 기다려질걸요? 신입생 여러분, 목요일 마미의 방에 놀러오세요.
반갑습니다. 10학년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목요일은 마미데이, 마미와 함께 활기차고 행복한 아침을 시작하며 하늘 안에서 예쁜 추억 우리 많이 만들어가요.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2025학년도
한얼고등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3년 후
여러분이
나라를
사랑하고
인성이
바른 자랑스러운
한얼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환영합니다.
한얼고등학교는 3.1절 입학식을 통해 3.1운동의 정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3.1절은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해준 날입니다. 우리 한민족이 단결하여 조국의 평화와 자유를 외치고 실현하고자 했던 3.1운동의 정신 또한 우리가 영원히 보존하고 계승해야 할 정신적 유산입니다. 학생 여러분, 아픈 역사일수록 곱씹어야 하고 잘 배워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한얼고등학교 역사교육의 목표이자 한얼교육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오늘 3.1절 입학식을 통해 민족학교로서의 자긍심을 느끼시고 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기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Just right 하고 속에서 눈물을 삼키며 말했었지. 비밀을 알려주자면 넌 뭘 했어도 성공할 연인 걸 알고 있잖아.
한 번도 굳이 말하지 못한 그 말.
내가 뒤에 있어 당장 질러버려.